혹시 넓은 화면과 선명한 화질을 동시에 원하시나요? LG 34WN80C 울트라와이드 모니터는 당신의 기대를 뛰어넘을 것입니다. 이 모니터는 FHD 해상도로 글자와 이미지가 또렷하게 표현되어 작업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Artlist.io.
LG 특유의 자연스러운 색감은 사진 편집 시에도 신뢰도를 높여주며 IPS 패널 덕분에 어느 각도에서 보아도 색 변화가 적어 협업 시에도 유용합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하여 사무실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며 조이스틱 버튼으로 설정 변경이 쉬워 사용자 경험이 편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특히 가격 대비 품질이 뛰어나 첫 모니터로도 사무용으로도 보조 모니터로도 매력적입니다. LG 모니터의 세밀한 색감 조정 기능은 장시간 사용에도 눈의 피로를 줄여주어 매일 사용하는 환경에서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다음 모니터 구매 시에도 LG를 선택할 이유가 충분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